일부러 행차해 주시다니 영광이네요. 그렇게 쓴맛을 보고 싶으시다면야 마침내 실용적인 마법이 등장할 차례군요.
이 몸의 힘이 필요하단 말이지. 어둠 마녀 쿠키님이 보고 계신다. 이 몸이 없으면 안 된다니까.
힘내볼게. 실망시키지 않을게. 친구들과 있어서 외롭지 않아.
차 한 잔 마시고 할까요? 오늘은 기운이 넘쳐요. 느낌이 좋네요.
주술이 우리를 보호할 거예요. 저항은 무의미한 것을 왜 그분께 맞서는 거죠?
전부 쓸어주마. 호, 나와 싸우겠다. 비켜라, 애송이들.
그 실력으로는 안 되지. 빨리 끝내버리자고. 아, 귀찮아. 꼭 싸워야 돼?
제주 한번 넘어볼까? 어머나, 나 말랑하다고. 오!
버섯 좋아해? 버섯 아주 많이 가져왔어. 와, 친구가 많아.
보물은 다 내 거야! 저기 반짝거리는 게 보이는데? 가진 거 다 내놔! 없어도 내놔!
몸이 깨어나려고 해. 난 지금 위험해. 다치기 싫다면 물러서. 빛이 함께한다. 패배란 없다. 두려워할 필요 없다.
두려워하라. 절대 물러서지 않는다. 감히 내게 맞서겠다고?
제게 힘을 주시길. 절 먼저 상대해야 할걸요? 평화를 위해 힘을 모아볼까요?
저리 비켜! 지켜야 해.
무대에 막이 올랐군요. 신사숙녀 여러분, 환영합니다. 제 진심을 다하겠습니다.
최고의 경험을 선사하죠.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. 얼마든지 상대해드리죠.
적은 어딨냐? 나한테 덤비다니 겁도 없군. 이 분노를 받아내 보든가!